그래서 밑받이 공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underpinning 공법이란 설계 시 예상하지 못했던 하중의 증가나 중계측 공사로 이런 말이 있어요. 소리가 이상해. 이거 볼륨 좀 줄여볼래 한번? 몇 시로 했나? 예. 그 밑받이 공법에서 영어로는 이걸요, underpinning이라네요. Underpinning. 근데 원래 이 핀이란 말의 뜻이 뭐냐면요, 보강한다 이런 뜻입니다. 예, 보강한다는데 왜 여기에 n이 한 번 더 붙었냐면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들어갔을 때 ing를 붙이겠다 그러면은 이게 동사입니다. 보강하다 이런 뜻인데, 요 핀이란 말을 동사로 다 바꿀 동사인데 거기다가 ing를 붙이려고 하니까 n을 한 번 더 붙이고 underpinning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underpinning 공법이 터널에서도 있고 교량에서도 있고요. 그래서 그 874쪽에 보시면은 그 underpinning 공법, 그래서 직접 지지, 하부 지지, 보첨가, 기둥 첨가, 그 다음에 그 뒤에 보면 절연 공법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underpinning 공법은요, <clears throat> Underpinning 공법은 개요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거기에 보면은 사전 조사 내용이 있습니다. 사전 조사 내용. Underpinning 하려면 지반이 어떠냐 이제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류별 시공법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underpinning은 우리가 뭐라 하냐면요, 기존 기초에 보강하는, 기존 기초를 보강하는 공법이다. 그래서 이걸 갖다 뭐라 하냐면 일명 밑받이 공법이라 그래. 밑받이 공법. 밑에를 받친다. 그래서 밑받이 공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 이걸 갖다 밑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밑이고, 밑을 보강한다. 밑을 보강하는 공법이다. 이 종류에는 이걸 약자로 얘기하면 지직, 하둥, 보차. 여러분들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지직, 하둥, 보차. 예? 그래서 그 몇 번이냐면요, 대제목 6번에 보면은 지지지반 개량공법이라고 돼 있죠. 요거는 지지, 지반, 개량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직접 지지하는 게 있고요. 직접 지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부를 지지하는 게 있고요. 요거는 기둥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기둥을 첨가하는 공법이죠. 예, 그래서 기둥 첨가 공법. 그 다음에 보첨가 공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차단 공법이 있어요. 차단 공법, 절연 공법.
야, 볼륨 높여봐, 조금. 예, 그래서 차단공법, 이걸 어떤 이제 절연공법. 예, 절연공법이라 조금 더 높여봐. 그래서 이걸 외우실 때 너무너무 많이 넣어. 조금 줄여봐. 지직, 하둥, 보차. 이렇게 약자로 외우셔야 이게 잘 외워집니다. 근데 이게 과거에 그 1교시에 잘 나왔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는데 1교시 용어로 놨다. 그러면은 이 종류를 확실하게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사전조사 내용은 뭐냐면요. 지반조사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반조사를. 그래서 그 뒤에 대제목 몇 번이냐면은 대제목 그 4번에 보면요. 대제목 2번에 보면 지하 매설물 조사, 지하수 조사, 구조물의 형상치수, 질조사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교량이 있다, 이거예요. 이렇게 교량이 있다. 예, 그러면 이 밑에다가 뭔가 보강을 하겠다. 그러면 요 지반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지하 매설물을 어떻게 할 거냐. 예, 지하 매설물 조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지질 조사를 해야 돼요. 그죠? 예. 지질 조사라는 건 뭐냐면, 토사냐, 아니면은 암이냐, 암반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조사량이 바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밑빠지를 하고자 하는 기존 구조물에 대해서 우리가 보강하는 거니까, 요 기존 구조물에 대해서 우리가 그 특성을 조사하는 겁니다. 특성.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터널이냐, 이게 기존 구조물이 터널이냐, 아니면은 교량이냐, 그렇죠? 아니면은 고가도로냐. 예, 어떤 이런 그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기존 구조물이 터널이면은, 그죠? 이렇게 생겼을 거고, 교량이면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BR을 보강할 거고요. <clears throat> 고가도로다 그러면은 고가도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고가도로가 만약에 문제가 생길 것 같다. 그랬을 때 어떻게 보강하느냐. 그 방법에는 이런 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그림이 말이죠. 예, 그림이 874쪽에 보시면은 직접 지지공법이 있고요. 그래서 신설기초가 있고, 그렇죠? 예. 그래서 기존으로 돼 있는 거는 거기 어떻게 돼 있냐면 점선으로 땡땡 돼 있죠. 예, 점선으로 돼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신설기초로 놓은 거, 요걸 갖다 우리가 여기서 밑빠지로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 다음에 875쪽에 보시면은 신설기초가 있죠. 예. 그래서 원래 교량의 구조가 있으면은 그 위에 부분을 노란 걸로 칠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H빔을 다 걸은 거 있습니다. 하부 받침한 거, 그 다음에 옆에다가 그 H빔을 전부 다 걸은 겁니다. 그렇죠? 예, 교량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BR인데 여기 보면 전부 다 BR로 설명을 했죠. 그래서 이 부분은 기존이야. 그래서 여러분 노란 걸 칠하시고 여기에다 이렇게 H빔을 거는 겁니다.
요런 부분이 underpinning을 한 거예요. 요거를 밑받이 했다 이거야. 밑받이, 밑에를 보강했다. 요런 부분이 전부 다 그 underpinning에 대해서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요런 건요, 조금만 신경 써서 금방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875쪽에 보첨가라는 게 있어요. 보첨가. 예, 이런 거는, 그죠? 이 위에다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보를 이렇게 걸은 겁니다. 이렇게 걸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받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보라고 얘기하는 보첨가. 그렇죠? 그 다음에 기둥첨가. 그래서 875쪽 맨 하단에 보면 그림사 기둥첨가 지지공법. 그래서 기둥을 양쪽에다가 크게, 그렇죠? 기존 기초에 들어간 말뚝 박은 거 말고 양쪽으로 들어가 있죠. 예, 그래서 갖다 요걸 기둥을 쓰게 됐다. 그래서 기둥첨가. 그 자리를 여러분들이 형광펜으로 별도로 색깔을 칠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876쪽에 보시면은, 그죠? 예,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어떤 게 있냐면요. 이렇게 삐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삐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상하수도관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예. 근데 처음에 시공할 때는 요런 상태로다가 상하수도관을 이렇게 묻었는데, 그죠? 근데 여기다 모래를 이렇게 채운 겁니다. 근데 요게 문제가 생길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절연을 한 겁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sheet pile 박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절연하는데 절연재가 뭐냐? 이게 sheet pile 박아서 절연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절연공법. 그러죠? 근데 여기다 만약에 이걸로 안 하고 JSP 같은 걸로 하면 문제가 있죠. 약액주입으로 하면요. 약액주입으로 할 때 이게 약 400kg의 압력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파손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했을 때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지하 매설물이 파손이 되니까 대구 지하철 폭파 사고 난 것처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하 매설관이 있는 경우는 sheet pile로 하는 게 제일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sheet pile로다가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절연시켰다. 칸막이를 쳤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걸 절연공법 또는 차단공법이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종류를 빡세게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종류에 대한 그림을 연습을 잘 해서 시험장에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underpinning, 사실은 터널에서 얘기하는 underpinning에 돼요. 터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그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까지 토피가 요게 그 한 뭐 2m 내지 3m 밖에 안 된다. 그렇죠? 그랬을 때 이 위에다가 이렇게 그죠? H빔을 여기다 설치하고 H pile을, 그 다음에 여기다도 H pile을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길이 방향으로 이렇게 쭉 나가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할 때, 이 부분을 안전하게 굴착을 하려면, 이게 도로다 만약에. 예, 그러면은 이 그림이 좀 잘못되는데, 메사 쉴드 공법이라는 게 있죠. 예, 메사 쉴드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다 터널을 뚫고 이렇게 나가기 전에, 그렇죠? 예, 터널보다 만약에 지하 공동구 같은 걸 설치한다는 이렇게 할 때, 여기다 이런 구조물을 만들고 싶은데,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렇게, 그죠? 여기다가 H pile을 이렇게 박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 H pile을 박고, 여기다 H빔을 대고, 여기서까지는 토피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3m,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는 1m 밖에 안 된다. 그러면 여기다 H빔을 딱 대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에다가 메사 나이프를 박는 거예요. 응? 철판으로 된, 그 메사 나이프를 여기다 이렇게 박어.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뭐냐면 메사 쉴드 공법이라네. 그래서 메사 나이프. 응? 그래서 이걸 갖다가 철판으로 된 걸 여기다 꽂아. 유압재하고 쑤셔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굴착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굴착이 되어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실제로 내가 원하는 구조물을 여기다 이렇게 공구를 타서 해서 우리 공동구 같은 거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메사 쉴드 공법이라고 해요. 메사 쉴드. 근데 이거는 지반이 토사인 경우에 해당됩니까? 암반인 경우에? 예, 지반이 토사인 경우에 메사 쉴드라는 걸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메사 쉴드 같은 것도 사실은 underpinning 공법 중에서 하나예요. 근데 이걸 이렇게 안 하고요. 아주 그냥 무식하게 하겠다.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75mm 강관을 때려박고요. 하는 걸 우리가 무슨 공법이라 그래요? 여기다 75mm 강관을 집어넣는 걸 무슨 공법이라 그러죠? 예? 이걸 갖다 우리가 파이프 루프 공법이라 그러잖아. 파이프 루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조금 더 75분이 압력 탄소 강관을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서 하는 걸 갖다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파이프 루프 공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underpinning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터널을 굴착할 때, 지하 굴착 공사할 때 되는 거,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가 underpinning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요 최근에 작년에 말이죠. 시험이 금년도하고 작년에 걸쳐서 세 번이나 나왔어요. 이 underpinning에 대해서라는 거를. 그러니까 터널 공사에서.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걸 왜 underpinning 이 얘기를 하냐면은, 이 underpinning은요. 이 underpinning은 가장 여러분들이 1교시에 나왔을 때 쉽게 쓸 수 있는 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너무 번잡스럽게 하려고 하지 말고요. 873쪽에 있는 이 underpinning 공법을 종료하고요. 예, 지직 하등 보차, 그 다음에 그 그림, 이 그림 중에서 한 4개만 쌈박하게 집에 가서 연습하시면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